네, 안녕하세요. 막내딸입니다. 지금 아빠를 씻기다가 이렇게 초토화된 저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는데, 어, 지금 아빠는 아무렇지 않게 옆에서 이렇게 티비를 예, 보고 있, 있, 계시는데요. 오늘 제가 얼-, 그 원래 열 시까지 오는데 늦잠을 자가지고 좀 늦게 왔어요. 한 열 시 반? 근데 참 이게 슬퍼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제가 열 시 반까지, 열 시 반 좀 지나서 왔는데, 어, 아빠가 화장실에서 이렇게 대변, 똥을 싸고 있었어요. 요양보호사님이랑.
어, 다, 다쳐. 그래, 천천히 와, 천천히.
근데 아빠가 똥을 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문을 열고 등장했는데. 그러니까 손에 똥을 이렇게 한쪽 손에 쥐고 있고, 똥덩이들을 쥐고 있고, 그거를 입에 하나를 딱 넣은 거죠.
동물 삼 편? 장미야, 나도?
먹는다고. 그거를 이렇게 막 손에서 빼내고, 어, 입에서 억지로 이제 빼냈지만 먹었어요. 예, 결과적으로 일부는 먹어버렸고, 어,
응, 보니까.
네, 하여튼 먹어, 먹어가지고, 예, 이렇게 난리를 서로 이렇게 또 전쟁을 치르다가 또 그거를 입을 억지로 벌렸는데 제 손을 너무 세게 깨물어가지고 이게 여기를 이렇게, 예, 뭐 그랬고, 아빠는 똥도 먹었고, 그러다 씻기다가 여러 가지 전쟁 속에 씻기다가 나왔습니다. 네, 그 영상을 찍다가 너무 슬퍼가지고 사실은 중단했어요. 어, 그 우리 아빠가 이렇게 똥까지 먹는다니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밥도 차려드리고 막 변기 지금 막힌 것도 치우고 해야 되는데 좀 막막함이 있습니다.
아빠, 이거 먹을까? 이거? 빨.
어디, 어디 있냐?
이거 먹자, 이거. 아빠, 이거 먹게 빨리 와. 자, 맛있는 거 여기 있잖아. 아, 그거 할 거야? 어, 이거 먹게. 어, 그래, 얼른.
그거, 전부,
응. 그래야 돼?
예, 예.
그랬어요? <laughs> 이렇게 말 잘 듣는데 아까 왜 그랬어요?
아,
응? 내가 먹으라는 것만 먹어. 그게 깨끗한 거야. 알았어요?
아, 그건 보이는 건데. 이거 뭔가 말라버리는데, 이거, 여기다 이렇게 말라버려.
있어요? 어, 알아.
어, 없네? 여기, 여기.
어? 뜯어졌다고?
괜찮아요.
어, 괜찮아. 왜 안 켜져? 안 켜져, 갑자기 티비가. 아빠, 이거 티비 봐.
응?
여기. 여기 티비 봐봐.
이리 보니까?
아니, 여기. 애기 나온다. 여기. 이거 봐. 아빠, 아빠.
괜찮아.
여기 봐봐.
어이구. 어, 진짜 달리네.
됐어?
다.